똑바로 안 들어? 이 시청놈 자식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렐쟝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 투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모드로 나온 모드인데요. 어 근데 형 이거 하, 아예 할 줄 모르거든? 너네가 알아서 깨줘야 돼. 형 진짜 아무것도 몰라. 야, 근데 이거 스킨 다른 걸로 어떻게 못 바꾸냐? 여기? 오! すごい! みんな用意はいいかしら. 역할 정할 필요 없어. 형을 일단 부딪히고 본다. 자, 알아서 깨라. 형은 진짜 모른다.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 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뭐야 이거? 어, 어디 가야 돼? 뭐야 이거? 여기 놓으면 되는 거야? 뭐야 이거? 가, 가져가. 이것도 가져가. 야, 근데 잘 볼까? 너네가 더 하는 게 더 재밌어 보여. 비켜, 내가 할 거야. 씨부랄 것! 야, 양아치 새끼야! 아, 저게 넣으면 되는 거야? 야, 나와. 그거 재밌어 보여. 아니, 너네 뭐하냐? 아니, 야, 너네 익스 장이라며 강냉이들아. 이야! 하? 아이, 뭐야. 완전 쉽잖아. 아이. 야, 이거, 이거 내 캐리다, 이거.
너 도라이 정신병자지?
내가 잘했기 때문에 깬 거야. 이, 이게 뭐노? 자, 먹어. 자, 이것도 먹어. 야, 형 고수 다 됐다, 얘들아. 야, 근데 얘들아, 이거 어디 갖다 놓는 거냐, 이거? 이거, 어, 오케이. 야, 이거 들고 있기 힘들어. 야, 빨리 비켜. 빨리 만들어. 이 개새끼야! 이야! 하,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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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얘들아, 이거 영상 제목 알아서 깨게 해봤습니다니까 너네 알아서 깨라. 야, 내가 오늘 캐스팅을 잘한 것 같아. 우리 팀플 미쳤다, 와. 아씨. 아, 씨발! 야, 큰일 났다. 야, 컨텐츠 터진다. 야, 컨텐츠 터진다, 야! 아니! 아이, 개새끼들! 야, 너네 이것밖에 안 돼? 너네 겨우 여기까지야. 역할 정하면 깰 수 있어? 그래, 그럼 역할 정하고 가자. 그래, 넣는 건 내가 잘하지. 가보자, 얘들아.
나르샤 개멍청하게 생겼네. 와 힘들다.
야, 힘드냐? 힘드냐고. 한 것도 없으면서 뭐가 힘들어? 힘내라! 힘내라! 아니, 저게 작아서 저게 이율이랑 조유지랑 구분이 안 간다니까?
언니만 그런 줄 알아?
새파랗게 젊은 년들이. 하...
Oh my God.
깨준다며. 깨준 다 매거진 말 장이 들아.
산이 나면 깬다.
관전하면 겜. 나 빼고 하면 깬다니 그걸 말이라고 하냐고. 나도 상처 받는다고. 형만 포장 잘하면 내 탓하지 말라고. 복숭아 씨앗 같으려나. 막타 축내나. 게임을 좀 보이게 만들라고.
Shut up.
나보고 했냐. 겁대가리 상실하려니.
야, 운명의 오 라운드다. 못 깨는 일이 있을 수 없다. 너라고 씨발려나. 와, 깼다, 씨부랄!